함께 찬양드림으로 8월 27일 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586장 어느 민족 누구게나 함께 찬양드립니다.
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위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앞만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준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 주시리. 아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을 말씀되게 살아내는 하루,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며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28장 말씀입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1094쪽 전후에 있는 예레미야 28장 말씀입니다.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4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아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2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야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 고니야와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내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 멍에를 빼앗아 꺾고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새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니 함께 읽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그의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냐와 예레미야 두 선지자가 서로 다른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여호와의 성전에 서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처소인 그곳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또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예언을 합니다. 두 사람 모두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했으니까 둘 중 하나는 그 예언이 거짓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바벨론 왕의 멍에가 꺾일 것이라는 하나냐의 예언이 그들이 멸망할 것이라는, 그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유다 백성들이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예레미야의 예언보다 더 듣기가 좋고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로서는 자신이 하나님께 부름받은 선지자라는 사실을 그들 앞에서 입증을 해야 했고, 또 동시에 백성들이 듣기에 거북한 심판을 예언해야 하는 그 이중 부담을 떠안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6절과 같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먼저 하나냐가 예언한 그 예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자신에게도 있다는 그 사실을 먼저 밝힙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는 자기도 하나냐처럼 그렇게 긍정적인 예언을 하고 싶다, 그런 말을 은연중에 비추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라고 하신 말씀이 그 말씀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선지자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듣기 좋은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정말 거북하지만 그 뜻을 전해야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선포를 하죠. 본문 말씀 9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아멘. 그러니까 누가 참 선지자인지 누가 참된 예언자인지의 구분은 그 예언이 성취되느냐 성취되지 않느냐, 또 어떻게 성취되느냐를 통해서 드러난다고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두 선지자가 이와 같은 예언을 어디에서 선포하고 있는지를 다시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본문 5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의 성전, 매우 공식적인 공개 석상에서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선지자가 한 말을 같은 장소에서 같은 청중들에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모든 상황과 여건들이 동일한데 서로 다른 예언을 하는데 그 장소에 똑같은 청중들이 듣고 있다는 것이죠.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서로 다른 예언을 하는 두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한편으로는 혼란스러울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본문 말씀 어디에도 그들이 혼란스러웠더라 이런 표현이 없어요. 백성들이 멸망에 관한 예언을 하는 예레미야보다 희망을 예언하는 하나냐와 같은 예언자들의 예언을 듣기를 더 좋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유다 왕 시드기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냐는 예레미야가 예언적인 행위로 스스로 만들어서 목에 메고 있는 그 나무 멍에를 빼앗아서 그것을 꺾어버립니다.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았던 것이죠. 백성들이 무엇을 더 좋아하는지 그걸 알았다는 겁니다. 자신을 지지하는 백성들의 여론을 간파한 하나냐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서 하나님의 예언적 선포의 상징인 멍에를 완력으로 빼앗아요. 빼앗았다는 표현에 또 우리가 주목하게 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냥 준 게 아닙니다. 빼앗았고 빼앗은 데 그치지 않고 그것을 꺾어버렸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거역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무시했다는 겁니다. 그를 지지하는 백성들과 제사장과 다른 선지자들은 속이 시원했을 겁니다. 자기들이 그걸 원하지 않는데 예레미야 선지자가 자꾸만 심판을 선포하고, 그래서 누군가 그것을 꺾어줬으니까, 하나냐가 꺾어줬으니까 얼마나 속이 시원했겠습니까? 그런데 본문을 보면 하나냐의 그런 행동을 막아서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본문 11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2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아멘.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굉장히 모욕스러운 상황을 겪게 되죠.
그런데 모욕을 당한 예레미야였지만 본문 말씀을 보니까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묵묵히 그 자리를 떠나서 자기의 길을 갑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의 예언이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자기 목에 멍에를 꺾어버리고 또 자신의 예언보다 거짓 선지자의 예언을 더 환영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하소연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를 떠나서 자기의 길을 갑니다. 그러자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합니다. 본문 12절과 13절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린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르시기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를 거짓 예언자 하나냐에게 다시 보냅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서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라 이게 아니라 하나냐에게 보내요. 하나냐와 독대하면서 그에게 전할 예언 역시 만만한 예언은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냐의 죄를 꾸짖고 그의 죽음을 선포해야 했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죽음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포한다는 것이 쉬운 일입니까? 하나님이 말씀에 대한 확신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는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또 그 말을 전하고자 하는 용기가 없었다면 결코 수행하기 힘든 사명이죠. 왜요? 백성들의 지지를 받는, 심지어는 왕도 그의 말을 따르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그에게 가서 당신 죽을 겁니다, 이걸 예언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는 바로 그 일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냐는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2개월 만에 죽고 맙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2년 뒤에 바벨론의 멍에를 벗겨 부수고 우리는 해방될 거다 이렇게 선언을 했지만 불과 2개월 뒤에 일어날 자기의 죽음조차 내다보지 못한 어리석은 선지자, 그가 하나냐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가 늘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참된 말씀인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때로는 평화를 선포하면서 많은 사람이 지지하는 선지자라고 하더라도 그가 거짓 선지자이고 위선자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하나냐는 인기에 영합해서 평화를 선포하는 거짓 예언을 함으로써 백성들이 회개할 기회를 막고 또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거짓 선지자였음이 그의 죽음을 통해서 판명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저마다 하나님의 뜻을 전한다고 자처하는 이들이 너무나 넘쳐나는 혼탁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할까요? 어떤 메시지를 수용하고 또 어떤 메시지를 걸러서 들어야만 할까요? 듣기 좋다고 무조건 맹신하거나 비판 없이 무조건 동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셔서 주님 오실 때까지 바른 믿음을 지켜가고 또 그 믿음으로 세상을 구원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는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임하도록 오직 하나님의 뜻만 선포하는 말씀의 사역자들을 일으켜 세워달라고 기도하시고, 특별히 환우들의 치유와 회복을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16구역 최명배 집사님 2021년도에 대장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현재 매우 위독하신 가운데 있다고 합니다. 기도해 주시고, 또 3구역 이금재 집사님 여기 앞에 앉으셔서 새벽에 최근에 기도하셨던 집사님이신데 어제 아침에 기도를 마치고 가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셨다고 해요. 다행히 응급치료를 받아서 지금은 자택에서 요양 중이신데 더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도록 우리 최 집사님, 이 집사님 두 분을 위해서 좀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는 주일 오후 예배 때 선교 헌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또 농협교회 건축을 위해서 우리 합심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잠시 합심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말씀을 들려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선포하는 말씀의 사람들을, 말씀의 사람 되기를, 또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서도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하며 간구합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피곤한 육신을 깨워 주님의 전에 나와 기도할 모든 성도님들, 각자의 섬기는 그 교회를 위해, 또 주님의 몸된 가정, 또 교회를 위해, 민족과 열방과 세계를 위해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를 온몸과 마음과 영으로 선포하며 살아내는 예레미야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이 연약한 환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질병의 치유를 위해 하나님의 치유를 소원하며 치료받고 있지만 육신이 날로 연약하여져서 이제는 생사의 기로에 선 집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몸과 마음과 영혼의 상태를 누구보다 잘 아시오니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믿음을 잃지 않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열심과 열정이 있지만은 육신이 연약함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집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강건케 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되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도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사명자들, 하나님의 몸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모든 사명자들, 땅끝에 나아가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선교사님들, 또 안식을 위하여 쉼을 위하여 국내로 들어와 계시는 선교사님들, 어떠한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자로서는 무슬림권과 공산권의 선교의 사명자들이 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오라 하시면 우리는 언제고 이 땅을 떠날 수밖에 없사오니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시간 속에서 늘 진실하게 하시고 늘 거룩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품위와 품격을 지켜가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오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연약한 육체로 인하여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께서 주신 힘과 능력으로 매 순간 승리하게 해 주시옵소서. 단 한순간도 거짓으로 행하지 않는 정직한 말씀의 사람, 매 순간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도 주님께서 다 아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